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여전히 이번 문제도요. 서로소 관계, 집합의 서로소 관계를 묻고 있는데 서로소는 공통인 게 없는 것, 공통인 게 공집합이 교집합, 교집합이 공집합인 두 집합. 이걸 이해해서요. 이걸 해석할 수만 있으면 이번 문제는 그림만 그리면 끝나는 간단한 문제야. 자, 문제는 다음과 같아요. U의 공집합이 아닌 세 부분집합 A, B, C에 대해서 U의 공집합이 아닌, 공집합이 아니야. 그런 세 부분집합 A, B, C가 있는데, 그래서 공집합이 아니고 U의 세 부분집합 A, B, C에 대해서 자, A하고 B하고의 여집합이 서로소야. 그러니까 A하고 B의 여집합이 서로소란 얘기는 공통인 게 공집합, 뭔 말인지 알겠지, 그치? 이렇게 1달러. 다음에요. A하고 C가 서로소예요. A하고 C하고의 교집합이 공집합. 그러면 이 상태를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기만 하면 끝나는 거라고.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끝나는 거야. 자, 이거는 첫 번째 거 한번 독해해 볼까요? 처음에 독해는 두 집합 간의 포함관계니까 봐봐. 교여는 뭐로 바뀌어? 교여는 차집합으로 바뀌죠? 애차비가 공집합이에요. 이거는 뭐랑 똑같은 이야기야? A에서 B를 긁어냈더니 국물도 안 남았어. 누가 누구를 포함하는 거지? A가 B에 포함되고 있다. 즉 첫 번째 조건은요, A가 B에 포함된다. 다음에 A하고 C하고는요, 절대로 공통이 없다. 그려봅시다. 차라차차라 U가 있습니다. U가 있는데, 자, 집합 A가 집합 B에 포함되고 있다가 첫 번째 서로소 조건을 해석해 준 것. 다음 A하고 C하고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니까 A하고 C하고의 교집합 공집합이니까요. 이거 좀 더 크게 그릴게요. 다시. 왜냐면 핵심이 여기 하나 있어서 그래. A가 여기 있고요. B가 있다 하시면 이렇게 있는데. 자, 두 번째 조건은요. 이 A하고 C하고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니까 C가요, A랑만 안 만나면 되는 거니까 이럴 수는 있습니다. 그죠? 그죠? 이런 상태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두 가지 상태를 가지고서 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릴 수 있겠냐고. 이것만 그리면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선택하는 건 별로 어렵지가 않아. 가자. 기역, B하고 C하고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니 기역, B하고 C하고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냐. 물론 C가 이렇게 벗어나서 공집합이 될 수도 있지만 꼭 공집합이라 말할 수는 없는 거죠. 왜요? 이런 그림 상태처럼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죠? A가 B에 포함되고 A하고 C하고만 만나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이해 갔지? 따라서요. 꼭 공집합이라 말할 수는 없습니다. 기역은 틀렸어. 니은. 애교비의 여집합하고요. C하고의 교집합이 C냐? 애교비의 여집합하고요. 다음에 C하고의 교집합. 이 C냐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애교비의 여집합 이 상태니까 한번 해볼까요? 애교비는요, 이게 뭐야? A죠. 그죠? 애교비는 A잖아. 한마디로 A의 여집합과 C하고의 교집합이야. A의 바깥쪽, 이 노란색 부분이죠.
이 노란색 부분하고 C하고의 공통 부분은 당연히 C가 될 수밖에 없잖아. 니은은 옳아. 항상 옳아. 알겠어요? 이해 갔죠? A의 A교 B가 지금 A니까 A의 바깥쪽과 C의 교집합은 C냐? 예, 항상 옳다 이거지. 그치? 됐습니까? 이해 갔죠? 다음. 디귿은요. B차에 B차 C요. 디귿은요. B에서 차집합 A. 다음에요. B에서 차집합 C 합한 건 B냐? 자, B에서요. B에서 A를 긁어줍니다. 진하게 해줄게. B에서 B차에는 빨간색 여기죠? 여기야. 여기가 B차에. B차에. 보이지, B차에. B차 C는요, 파란색으로요. B에서 C를 긁어낸 거예요. B에서 C를 긁어내주면요, 요만큼이 긁혀나가겠고, 요만큼 되겠죠. 그쵸? 여기가 다 파란색. 그쵸? 따라서 빨간 것과 도너츠 부분과 파란색 부분을 합해주면 뭐가 돼요? B가 되겠네요. 그쵸? 따라서 B. Good good good. 따라서 니은 디귿이 옳겠다. 1단락 됐어요? 물론 이제 연산적으로도 풀어줄 수가 있는데, 근데 사실은 이리 와봐. 이리 와서 이 문제 핵심도 마찬가지죠? 여기 있던 A와 B의 여집합이 서로 소인 관계, A와 C가 서로 소인 관계, 이 두 가지 중에 얘는 뭐 바로 그림 그릴 수 있겠고, 요것만 약간 집합의 연산을 통해서요, 포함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면은 항상 이 그림을 그릴 수가 있잖아. 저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을요, 그림을 보고 해석만 해주면은요, 기역은 틀렸고 니은, 디귿은 항상, 항상 옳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서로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서로소 개념 깔끔히 정리해두고 두 집합 간의 호환관계만 알고 있으면은요, 그림 그려서 간단히 처리가 되겠네. 됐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예요.